안녕하세요. 숨쉬는 놀이터 활동가 박미란입니다. 심심할 때 진짜 놀이 ReplaY 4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실 정나선 플레이스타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동영상에서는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휴지심, 고리훅, 실 등등으로 놀이를 해보았는데요. 어떻게 이 놀이를 시작하게 되었을까요?
이 놀이는 둘째가 낚시를 좋아해서 아빠랑 몇 번 체험도 하긴 낚시를 하기도 했고, 그리고 마트에 가면 항상 낚시 장난감을 사달라고 조르기도 하고, 그래서 몇 번 사주다 보니까 이게 고장이 많이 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휴지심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네. 이번 놀이 동영상 설명 부탁드릴게요.
일단 다 쓰고 남은 휴지심에 그 철사끈을 이용해서 고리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나무젓가락에 실을 매달아서 고리 훅을 밑에 달아주면 돼요. 네.
네. 이번 놀이에서 보면 휴지심을 아랫부분을 가위로 자른 부분이나 휴지심에 고리를 만드는 부분 같은 것들은 아이들이 놀이를 통해 스스로 낸 아이디어일까요?
최대한 바다에 사는 그 물고기나 문어, 오징어 등을 표현하려고 다양하게 이제 아이들이 그림도 그리고 가위로 자르기도 하고 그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엄마들이나 아빠들이 아이들이 놀 때 옆에서 조금 지켜보면서 좋은 아이디어가 있을 때 아이들한테 제안을 하거나 그러면 그 놀이가 훨씬 더 풍성해지겠네요.
네네네.
네네. 그러면 이 영상에서는 보이지 않았는데요. 혹시 아이들이 놀이를 하면서 서로 더 바구니에 많이 넣고 싶어서 경쟁을 하거나 다툼을 하거나 하진 않았나요?
일단 놀이다 보니까 경쟁이 조금 들어간 건 맞는데, 이 놀이할 때는 아무래도 집중력을 요하는 놀이라서 경쟁보다는 놀이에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
그쵸. 네네. 네. 아이들이 이번 놀이 활동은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아이들이 놀이를 응용해서 그 장난감 등을 정리정돈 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네네.
네. 그럼 엄마가 조금 더 편해진 거 아닐까요?
많이 수월해졌죠?
네.
<laughs>
<laughs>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신 정나선 선생님 감사합니다. 심심할 때 진짜 놀이 ReplaY 5탄 기대해주세요.
진짜놀이 ReplaY 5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